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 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 아시죠, 여러분? 우리 다음 한번 상대를 한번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5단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한번 두겠습니다. 한 판 정도 두면은 딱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누가 상대로 걸릴까요? 네, 한번 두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단전이 없나요? 네, 여러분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아요. 네, 바람도 선선하고요. 네, 없음으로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저랑 둡니까? 네, 반갑습니다. 음? 안 나오네요. 네, 한번 날일자 걸침. 와우, 쉬고. 그래도 저한테 강력하게 이렇게 덤비는 걸 보면, 네, 나쁘지 않습니다. 아, 여기를 손 빼요? 이야, 이렇게 또 버리네요. 기세로, 네, 두는 거죠 뭐. 네, 날일자 빠져나가고. 소리가 안 들리네요. 붙이면 뭔가 이게 맥점이긴 합니다. 제끼나요? 뚫고 뚫고. 뭔가 이게 뚫려서는 안 되지 않을까요? 맞고 또 있는 자세가 나와서. 네. 뭔가 재미없을 것 같아. 이거 좀 제껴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잡고 두나요? 설마 저한테 이걸 잡히려는 건 아니겠죠? 여기를 둬서 제끼고 뛰나요? 뛰나요? 오, 두고 일단 강력하게 갑니다. 네, 제끼고 둘 때 저는 이것까지 원하는 거죠. 네, 두고 둘 때 두면, 이 자세는 제가 좋습니다. 여기까지 둬야 되잖아요. 저 밀고 둘 때 한 칸 뛰면, 또 잡으러 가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두고 이거 두고 페이가 있습니다. 네, 안전빵입니다. 오! 여기까지 두고 빠지면, 끊으면 또 빠져서 왜 잡으러 가나요? 마늘목하고 찝고 지키지 않습니까? 설마 이렇게 둡니까? 나를 자 제끼고, 에이, 가만 빠지면요. 두면은 두고 축입니다. 축으로 잡게 되면 어디 두겠다는 거죠? 두는 것마다 다 지금 악수를 두고 있어요. 네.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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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때 밀어서 빠지나요 설마? 크, thank you. 두고 장문. 장문을 못 봤어요. 여러분, 우리 5단 가볍게 승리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화이팅! 네. 맞고 두고 날일자. 와, 이거까지 두는 건 좀 오바죠. 네. 아! 아! 아이구야! 착각했다. 아이구야. 아이구야. 착각했습니다. 아이구야, 착각했습니다. 이게 나가는 게 있었네요, 여기 두니까. 이야, 노림수가 있네요. 예, 그대도 노림수가 있군요. 착각을 했습니다. 끊는 것도 노리시려고. 아, 진짜. 들여다보고 이을 때 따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깔끔하죠? 예, 깔끔합니다.
뭐 제껴도 패가 있고요. 대책이 없죠. 네, 막아도 뭐 막아서 잡았습니다, 여러분. 깔끔합니다. 또 여기까지 빠져서 둘 때 제껴서 이것도 안 되잖아요. 이것도 있고. 에이, 뭐 씌워서 다 아낌없이 줍니다. 이거 뭐 2점 정도야 뭐. 나오세요. 제껴서 전 꽉 막을 겁니다. 두고, 두고, 두고. 아, 치중 가는 수가 있나요? 빠지는 게 있나요? 제끼는 수를 찾으면 천재. 아, 잘 둔다. 잘 둔다, 잘 둬. 이야. 와우. 잘 둡니다, 여러분. 뭐야, 갑자기 이 5단이 왜 이렇게 잘 둬요? 와, 너무 잘 두는 거 아니에요? 말도 안 돼. 이음 있고, 아, 이거 두나요? 아, 이야, 이 수를 발견해요. 5단이 끈질깁니다. 끈질겨. 예. 굉장히 끈질깁니다. 거기까지? 설마 이걸 두나요? 아, 끼우고, 두고, 이걸 두나요? 아, 이걸 두나요? 우와. 이야, 잘 둡니다. 잘 둬요, 잘 둬요. 잘 둬요. 이걸 둡니까? 이야, 진짜 잘 두네. 어? 백감이 없습니까? 아, 이 백감 한번 하겠습니다. 두지 않습니까? 그때 따고. 따고 따면 되잖아요. 따고. 아, 역시 5단전은 참 재밌네요. 네. 여러분, 그래도 강한 5단을 만났습니다. 수읽기가 굉장히 세네요. 네. 좋습니다. 이 정도.
아, 뭐 이 정도야. 네. 여러분, 제가 이거는 그냥 가볍게 승리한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다 먹었잖아요. 네, 붙이고 빠지고 맞고 두고 있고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끊는 수도 있고요. 이야, 차지하고, 네, 뭐 그냥 가볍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호구 치나요? 맞고요. 제껴 있나요? 감사. 빠지고. 네, 이것도 제가 또 좋은 수라서요. 네, 호구 치고 그냥 강력하게 호구로 칩니다. 뛰고 밀고 단수 지키고. 제가 어마무시하게 이겼는데요. 여기서 흑에, 이야, 흑에 뭔가 수들이 되게 멋있었어요. 네, 5단 치고는 굉장히 잘 두는 바둑. 네. 잘 두는 걸로 만족합니다. 두고 맞고. 제껴 이으면은 뭐. 네, 제가 많이 이겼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5단전 굉장히 깔끔하게 승리했는데요. 여기서 승리를 하고 뭔가 여기서부터 뭔가 싸움이 잘 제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앞으로 한창한 바둑TV를 많이 구독해 주시고 우리 5단전에서 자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또 5단전에서 올리기 갑니다, 여러분. 야, 이거 옛날에 정말 뒀던 거네요. 21년도까지 뒀었으니까. 이야, 4년 만에 들어왔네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항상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여러분. 항상 자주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실력 많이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